메타인지 능력이 뛰어난 ISTJ. 내가 아는 거랑 내가 경험한 거는 진짜 많이 다릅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지식을 가지고서 내가 할 줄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식의 필요성이 뭐냐면 경험을 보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의 지식이라는 거는 절대 경험과 다릅니다. 내 뇌에 지식만 잔뜩 있으면 그건 쓰레기라는 거거든요. 아무리 스펙이 높고 그래도 취직 못하는 사람들 보면 다 이유가 있죠. 왜 신입사원을 안 뽑으려고 할까요? 그 사람 이력서 보니까 회사 경험이 없으니까 안 뽑는 겁니다. 이런 말 들으니까 취준생들은 억울하겠죠. 현실이 이런 걸 어떡해요. 그래서 제가 뭘 하라는 건지 똑똑한 사람은 이미 알아들었을 겁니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일을 진짜 꾸준하게 공부를 오 년 넘게 해봤다. 내가 빵 냄새 맡고 빵 먹는 거를 좋아하는 거지 빵 만드는 거를 오래 해보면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이제야 그 나이에 느끼니까 이미 인생이 뒤틀려버린 거죠. 그래서 나이 어릴 때 경험을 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거에 자극을 받는지 어떤 거를 싫어하는지 모르니까 나이가 어릴수록 경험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내 머리에 있는 지식은 그냥 쓰레기라는 겁니다. 똑똑한 사람들 보고 저 사람은 지식인이다 라는 개소리를 자꾸 하는데 그 사람들은 책 읽고 바로 실행을 해서 부자가 된 거고 교수가 된 겁니다. 지식이 높다고 해서 노벨상을 받는 사람이 있나요? 쓰레기는 쉽게 말해서 사용하지 못해서 버리는 물건, 그러니까 쓸 수 없는 겁니다. 내 머리에 들어있는 지식만으로는 다른 사람의 경험을 절대 이길 수 없는 겁니다. 이게 지식인지 아니면 내가 현실에서 써먹고 할 줄 아는 건지 구분을 해야 합니다. 사람은 평생 영원히 정말 안 변하거든요. 내가 게으른데 이 게으른 성격을 고치려면 진짜 큰 동기부여가 필요해요. 사람을 움직이는 동기는 가장 큰 게 뭐냐면 기쁨이죠. 내가 이걸 하면 기뻐야 한다는 겁니다. 이 게임을 하면 기쁘고 이 사람을 만나면 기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린 사람들이 자꾸 공부를 안 하는 거죠. 똑똑한 느낌이 드니까 자꾸 책만 읽고 있죠. 책 읽는 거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러고 있죠. 좋아하는 사람한테 가서 말도 못 걸면서 대체 무슨 노력을 하고 있나요? 사람들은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가 해본 적이 없는 거를 예상만 해서 살아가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머리로 상상만 하는 거야. 내가 싫어하는 사람한테 가서 욕할 용기는 없으니까 자꾸 머리로 그걸 상상만 하는 거야. 그리고 복수했다고 착각을 하며 자기 뇌를 속입니다. 그렇게 뿌듯한 표정을 지으며 잠에 들어요. 복수를 하려면 계획을 세워야지. 드라마, 영화 보면 다 나오죠. 물론 영화니까 슥슥 전개가 빠르겠지만 현실에서는 그거 하나만 하기도 벅찹니다. 나를 괴롭혔던 아이들한테 복수하기 위해 내가 국가고시 합격해서 나이 먹고 친구들한테 복수하는 게 과연 이게 쉬울까요? 법에 안 걸리고 그 사람들한테 복수하는 게 정말 드라마처럼 쉬울까요? 내가 가난해서 밥을 굶어본 사람들은 그게 무서운 걸 아니까 자꾸 공부를 합니다. 근데 부유하게 자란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뭐라는 거야. 내일도 밥이랑 고기 반찬 나오는데 내가 뭐하러 공부를 해. 그냥 건물 물려받아서 월세나 받으면서 살아야지 태태. 이런 생각이 나도 모르게 든단 말이죠. 사람은 이렇게 살아갑니다. 정말 단순해요. 사람은 단순하기 때문에 이거 안 하면 굶어 죽는다 같은 동기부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건물 물려받는다는 애도 자기 아빠가 갑자기 죽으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내 예상보다 더 빨리 자동으로 건물 물려받아서 기쁠까요? 절대 아닙니다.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일이 생기면 사람은 당황하거든요. 그럼 이 건물주 아들도 가난한 사람처럼 똑같이 빨리 뛰어다니고 빨리 밥 먹고 빨리 일어나고 빨리 머리 감습니다. 가난한 아들과 부자 아들이 똑같은 상황이 되어서 인생이 똑같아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부모의 힘을 물려받는다는 생각 자체를 버리고 살아야 해요. 여러분들이 석사 박사 졸업하고 나서 국내 최고 권위자가 되고 싶으면 여러분은 자신만의 동기부여를 무조건 찾아야 합니다. 성취감을 느끼는 방법이 뭔가요? 현실에서 내가 시간을 투자해야 돈을 법니다. 절대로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인생을 반복해야 돈이 들어오죠. 이게 성취감이라는 겁니다. 그 월급이 내 동기부여가 되는 겁니다. 내 친구가 삼백만 원 받는데 나는 이백오십만 원 받으면 나는 동기부여가 점점 약해집니다. 그러다가 결국에 퇴사를 한다고 말하는 거죠. 이 공부를 계속해서 내가 전문직이 될지 말지 스스로 생각을 하고 나서 도전하세요. 학원 강사들이 노력하면 된다고 말하는 그 말 자체가 사기꾼입니다. 공부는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노력은 누구나 하니까요. 노력을 하셨다면 바로 그 다음에 벌어지는 결과를 보세요. 일 년에서 안 되면 때려칠 준비를 바로 하라는 겁니다. 일 년에서 안 되는데 이 년에서 되면 그게 말이 되나요? 정말 이상하게도 사람은 자기 자신을 자꾸 과대평가합니다. 여러분은 제발 절대 그러지 마세요.